4학년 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수학 익힘 풀이는 규칙적인 계산식은 어떻게 찾을까요? 입니다. 수학 익힘책 88쪽, 89쪽입니다. 두 페이지에 있는 5문제를 스스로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이 영상은 잠깐 멈추시고요. 다 풀어보셨나요? 그러면 수학 익힘 88쪽 1번부터 같이 풀이와 정답을 확인해 볼게요. 수 배열표를 보고 물음에 답하세요. 수 배열표에 보니까 101, 102, 103, 104, 105, 106, 107, 108 이 순서로 쭉 수가 114까지 이어져 있습니다. 그렇죠? 자, 그러면 빈칸에 알맞은 식을 써 넣으세요. 어떤 식에 어떤 규칙된 식을 찾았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101 더하기 104는 102 더하기 103, 101 더하기 104는 102 더하기 103. 아, 이렇게 더하고 이렇게 더한 것이 서로 같다. 103 더하기 106은 103 더하기 106은 104 더하기 105와 같다. 이렇게 더한 것이 각각 같다. 그리고 105 더하기 108은 106 더하기 107과 같다. 이렇게 계산해 주었고요. 그 다음 보면 107이 되겠죠. 107 더하기 110은 이것은 108 더하기 109와 같겠죠. 실제 계산을 해보면 217, 여기도 217로 같습니다. 그리고 109 더하기 112, 이것은 110 더하기 111로 같겠죠. 실제 계산하면 221로 각각 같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규칙적인 계산식을 찾아줄 수 있고요. 2번 빈칸에 알맞은 수를 써 넣으세요. 101 더하기 103 더하기 105는 103 곱하기 몇? 자, 지금 이것은 101 더하기 103 더하기 105는 103에다가 몇을 곱한 것과 같냐 이건데요. 101, 103, 105를 더하면 309입니다. 그렇죠? 이걸 계산하면 309인데요. 309는 103에다가 3을 곱한 것과 같죠. 자, 그리고 103, 105, 107 여기에 보면 103과 105와 107을 더했어요. 그러면 315거든요. 이걸 더하면 315인데 315는 105를 105에다가 3을 곱한 것과 같죠. 아, 그래서 지금 여기서 찾을 수 있는 규칙은 세수, 가로로 세 개 연속된 수를 다 더하면 가운데 있는 수에다가 3을 곱한 것, 가운데 있는 수의 3배와 같다라고 하는 규칙을 찾을 수 있는데요. 찾을 수 있겠네요. 이 규칙적인 식을 찾을 수 있는 거죠. 105 더하기 107 더하기 109는 계산하면 321이거든요. 107에다가 3을 곱하면 321과 같죠. 105, 107, 109는 여기 있죠. 105, 107, 109 더한 것은 여기다가 3을 곱한 것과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107, 109, 111 이것은 가운데 있는 수에다가 3을 곱한 것과 같겠죠. 여기에서 보면 107, 109, 111 각각 다 더하면 327인데요. 이것은 109에다가 3을 곱한 값과 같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규칙적인 계산식을 찾아줄 수 있습니다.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 봅시다. 보기의 규칙을 이용하여 나누는 수가 3일 때의 계산식을 두 개 더 써보세요. 보기를 먼저 볼게요. 여기에 있는 규칙이 뭐냐면 2 나누기 2는 1. 자, 그 다음 4가 됐어요. 4 나누기 2 나누기 2는 1. 그 다음 8 나누기 2 나누기 2 나누기 2는 1. 그 다음 16 나누기 2 나누기 2 나누기 2 나누기 2는 1. 자, 여기서 항상 같은 건 결과. 나눗셈의 결과는 1이 됩니다. 그리고 나누는 수는 항상 2예요. 그렇죠? 2로 나누고 2로 나누는데 여기서는 2로 두 번 나눴고 여기서는 2로 세 번 나눴고 여기서는 2로 네 번 나눴어요. 처음에 있는 수는 2, 4, 8, 6, 2씩 커집니다. 각각 두 배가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전체적으로 다 규칙을 찾아주었죠. 이걸 그대로 적용하면 됩니다. 파란색 3, 이제 3으로 대신 쓰는 거예요. 나누는 수가 3일 때 3이 됐고 9가 되었어요. 그럼 그 다음에 또 3, 3배가 되어서 27이 되어야겠죠. 나누는 수가 3일 때니까 나누는 수는 똑같아야 됩니다. 근데 27을 여기서는 3으로 한 번 나눴고 첫 번째 줄, 두 번째 줄은 3으로 두 번 나눴어요. 그럼 여기서는 3으로 세 번 나눠야겠죠. 실제 이걸 계산하면 이거 3으로 한 번 나누면 9, 두 번 나누면 3, 세 번 나누면 1이 되겠죠. 따라서 1 되겠죠. 자, 그 다음 27에서 또 3배 하면 81이에요. 81을 3으로 몇 번 나누느냐? 한 번 나누고 두 번 나누고 세 번 나눴으니까 여기서는 네 번 나눠야죠. 세 번, 네 번 나누면 결과가 1이 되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보기와 같은 규칙을 적용해서 계산식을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4번 달력을 보고 조건을 만족하는 수를 찾아보세요. 지금 이 표시가 되어 있는데요. 자, 이것을 보고 조건에 보니까 이 안에 있는 수 중에 하나래요. 지금 11, 17, 18, 19, 25 중에 있는 수, 여기 안에 있는 수 중에 하나인데 이 안에 있는 5개의 수, 수가 5개죠. 5개의 수의 합을 5로 나눈 몫과 같대요. 자, 5개 있는 수 각각 다 더해보면 17 더하기 11, 28, 이거 더하면 46, 이거 더하면 65, 그리고 이거 더하면 90 되거든요. 5개의 수의 합, 이것은 90이에요. 그러면 90을 5로 나눈 몫, 90 나누기 5는 18이거든요. 그러면 28이 되겠죠. 지금 조건을 만족하는 수를 찾아보세요 라고 했으니까 만족하는 수는 18이 되겠습니다. 실제 28도 이 안에 있는 수니까요. 아, 그래서 여기서 찾을 수 있는 규칙이 이거네요. 이 모양으로 달력에 그림을 그리면 다 더했을 때 5로 나눈 수가 가운데 있는 것과 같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한번 해볼까요? 이렇게 한번 그려볼게요. 같은 모양이죠. 자, 그러면 이것은 다 더했을 때 12에다가 5를 곱해준 값과 같은지 계산해보면 되겠죠. 5 더하기 11 하면 16, 거기에다가 12 하면 12 더하기 13 하면 25, 계산하면 41, 거기다가 19를 더하니까 60. 자, 60이 되는데 60 나누기 5를 하면 12가 됩니다. 아, 그래서 이렇게 이 규칙적인 식을 여기 달력에서 찾아줄 수 있겠네요. 지금 아까 선생님 설명한 대로 이 각각의 5개의 수를 다 더한 다음 5로 나눈 몫이 가운데 있는 수다. 이렇게 규칙적인 식으로 써줄 수도 있고요. 혹은 5개의 수를 다 더한 값은 가운데 있는 수의 5배다 라고 그렇게 규칙을 찾아줄 수도 있겠네요. 마지막 5번 승강기 버튼의 수 배열에서 보기와 같이 세 수를 골라 규칙적인 계산식을 만들어 보세요. 지금 승강기 버튼 1층부터 쭉 이렇게 있는데요. 자, 1층, 8층, 15층을 이렇게 체크를 했고요. 어떤 규칙적인 계산식을 만들었냐면 1 더하기 8 더하기 15가 8 곱하기 3이다. 세 수를 더했을 때 8의 3배다. 가운데 있는 수의 3배다. 이 식을 만들어 주었네요. 그러면 이렇게 선생님은 한번 골라볼까요? 그러면 세 수의 합이 3 더하기 8 더하기 13. 아, 지금 고른 숫자를 써줘야죠. 3 골랐고 8 골랐고 13 골랐습니다. 그러면 이것을 3 더하기 8 더하기 13을 계산하면 3 더하기 13이 16, 거기다가 8을 더하면 24. 그리고 이것이 가운데 있는 수 8 곱하기 3과 같다. 이렇게 써줄 수 있네요.
그렇죠. 다른 거 하나만 더 해볼까요? 예를 들어 선생님은 여기 이렇게 5, 12, 19를 택했어요. 5, 12, 19 이렇게 택했을 때 세 수를 더한 값 5 더하기 12 더하기 19는 가운데 있는 12 곱하기 3이다. 자, 실제 계산해보면 5 더하기 12, 17, 17 더하기 19, 36. 이것도 36. 그래서 엘리베이터에 있는 수 배열에서는 다음과 같은 규칙, 세 수를 이렇게 대각선으로 되어 있는 세 수의 배열에서 세 개를 더한 값은 가운데 있는 수의 3배와 같다 라고 하는 규칙적인 계산식을 찾아줄 수 있겠네요. 네, 여기까지 해서 1학기, 4학년 1학기 수학 익힘 풀이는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